경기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두 경기가 있었는데요. 어, 두산과 키움히어로즈의 경기가 하나 있었고 아까 저녁에 막 끝난 케이티와 엘지의 경기가 있었습니다. 총 두 경기 차례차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산이 오 대 영으로 오늘 영봉승을 이겼습니다. 예, 라인업은 두 팀 다 주전급으로 다 나왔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거의 주전기들끼리 붙었었습니다. 주요 기록들을 보면은 어, 아쉽게도 키움은 삼 안타, 두산베어스 안타 여덟 개 쳤고 홈런도 두산은 하나 뽑아냈습니다. 선발 대결이 이제 유희관과 윤정현 선수의 선발 대결이었어요. 윤정현 선수가 어, 패배를 했죠. 윤정현 선수가 삼 실점을 하고 내려갔고요. 유희관 선수가 오 이닝을 던졌는데 예, 무실점을 했습니다. 탈삼진도 다섯 개나 잡아냈어요. 직구 최고 구속이 백삼십이가 나왔어. 백삼십이가 나왔어. 야, 이 무리한 거 아니냐고 사람들이 다 걱정하더라고. 어? 유희관 벌써부터 무리하는 거 아니야? 말하더라고요. <laughs> 주요 기록들을 아래쪽 보면은 그 뒤로 이용찬 선수가 나와서 사 이닝을 연달아 던졌는데 이용찬 선수도 무실점으로 예, 잘 던져줬어요. 타자들을 보면은 타자들은 이제 박건우 선수가 어, 이 안타로 일 타점까지 올리면서 유일하게 이 안타를 올리면서 박건우 선수가 잘 해줬습니다. 모든 팀들이 다 연습 경기나 시범 경기 그랬듯이 주전 선수들을 한 한두 타석만 쓰고 바로 다 이제 바꿨거든요. 그 중에 이제 박건우 선수는 이 안타까지 쳤다는 얘기죠. 김재환 선수는 대타로 들어왔었는데 선발에는 없었어요. 김재환 대타로 됐는데 홈런 때려냈습니다. 사실 김재환 선수가 청백전 때 부진하면서 제가 컨텐츠까지 찍었었는데 바로 이렇게 홈런을 쳐버리네. 예. <laughs> 유일하게 이제 키움 타선에서는 이택근 선수 혼자 이 안타를 어, 쳐냈습니다. 물론 이제 연습 경기니까 여러분 연습 경기니까 그냥 가볍게 보시면 됩니다. 김태훈 선수가 삼 이닝 무실점이 주목할 만한 기록이다 라고 해서 제가 여기다 이렇게 적어 놨습니다. 제가 생각할 때 좀 오늘 경기에서 포인트를 제가 오늘 뽑아놨습니다. 오늘의 핫 포인트, 두산 팬들은 다 알고 계실 거예요. 좌완 공포증이 있어요, 두산이. 예, 십구 시즌 타율을 보면은 우완 투수 상대로 두산이 리그 타율 일 위였습니다. 이 할 구 푼을 쳤었어요. 근데 좌완 타율이 이 할 사 푼, 리그 구 위를 기록을 했습니다. 하지만 오늘은 조금 달랐어요. 오늘은 키움이 총 투수가 다섯 명이 올라왔었거든요. 이렇게 세 명이 이제 좌완으로 올라왔었는데 오늘 두산이 안타를 여덟 개를 쳤어요. 그 중에 일곱 개가 좌완한테 때려낸 겁니다. 일곱 개 안타 중에서도 좌타자가 안타를 네 개를 때려냈어요. 그만큼 좌완을 극복을 오늘은 잘했다라고 볼 수 있죠. 김성민이나 이영주는 키움에서 불펜으로 작년에 이 점대 찍었던 선수들이기 때문에 오늘 두산 타선이 잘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김재환 선수의 부활 신호탄입니다. 예, 김재환 선수가 제가 앞에서도 얘기했다시피 청백전 타율을 이 할 팔 푼을 기록을 했어요. 예. 그러고 나서 두 번에 이제 청백전에서 라인업에 제외됩니다. 컨디션 조절을 좀 하라고. 청백전 두산의 마지막 경기였던 십팔 일날 이 루타, 오늘 또 나왔더니 대타 홈런까지 쳐냈습니다. 어, 이제 장타력이 살아나는 것 같아요. 두산에서는 정말 홈런 타자라고 하면은 인식이 오재일, 김재환, 그리고 외국인 타자 정도밖에 없잖아요. 나머지는 다 뭔가 그냥 홈런 타자라고는 조금 아니잖아요. 그쵸? 결국에는 거포는 김재환이 살아나줘야 된단 말이죠. 자, 다음 세 번째, 사, 오 선발이 no problem이다. 문제없다. 두산의 선발진은 정말 탄탄하죠. 어, 열 개 구단 통틀어서 정말 뭐 빈틈이 없습니다. 일 선발, 이 선발 뭐 외국인 두 명, 이영하 뭐 문제없죠. 청백전에서도 세 명 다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. 그리고 오늘 나왔던 뭐 유희관, 이용찬 정말 완벽합니다, 선발이. 거기에다가 이 두 명은 요번에 에프에이입니다. 에프에이 로이드가 달리는 거야. 진짜 엄청나게 열심히 하겠죠. 그래서 두산의 선발진은 다 문제가 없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키움입니다. 오늘 포인트, 예, 삼 이닝 무실점 김태훈이 누구냐? 예, 저도 김태훈 선수 처음 들어봐가지고 찾아봤는데 김동준, 작년에 김동준 선수가 어, 개명을 한 거라고 하더라고요. 예, 김동준 선수가 작년에 막 엄청 잘하진 않았어요. 작년에도 불펜에서 출발을 했지만 중간중간 이제 선발 메꾸면서 대체 선발 자원으로 뛰었고 또 롱 릴리프 역할을 잘 해줬습니다. 오늘은 삼 이닝 무실점 하면서 또 그 역할을 또 잘해줬죠. 앞에 윤정현 선수가 무너지면서 어, 되게 잘해줬습니다. 두 번째, 더 떨어질 곳도 없다. 오로지 야구만 하겠다. 이택근 선수입니다. 이택근 선수가 오늘 유일하게 이 안타. 연봉이 오억이었는데 올해 오천만 원 받고 뜁니다. 그만큼 돈 욕심이 없다는 거야. 그냥 무조건 야구하는 것만으로도 난 좋다. 끝까지 불태우겠다 라는 겁니다. 이택근 선수가 뭐 불미스러운 일이 작년에 뭐 엮여지면서 경기 일 군 경기 한 경기도 못 나왔었어요. 누적 연차로 따지면 현재 히어로즈에서 프랜차이즈라고 할 수 있죠. 히어로즈의 프랜차이즈죠. 현대부터 이게 쭉 잠깐의 엘지 갔다 오긴 했지만 뭐 우리 히어로즈, 서울 히어로즈 시절부터 넥센 쭉 있었기 때문에 이택근 선수는 프랜차이즈 선수죠. 영구 결번이라고 하기에는 엄청 뭐 또 좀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지금에서는 연결급이다 라고 하면 이택근밖에 없으니까 히어로즈에서는. 박병호야 아직 한창 더 뛰어야 되고 김하성이나 서건창도 아직 한창 더 뛰어야 될 테니까. 이렇게 해서 오늘 이렇게 두 팀 알아보았고요. 오늘 여섯 시에 수원에서 케이티위즈 홈에서 경기가 있었습니다. 케이티위즈 엘지 트윈스의 경기였는데요. 두 팀 다 어, 라인업을 보면은 또 비슷하게 주전급으로 또 나왔죠. 예, 이제 십 대 삼으로 케이티가 맹타를 휘두르면서 이겼습니다. 일단 선발 투수 배제성 선수 나왔고 엘지가 송은범 선수 선발 투수 나왔고, 이제 주요 기록을 보면은 배제성 선수 어, 잘했죠. 사 이닝 무실점, 안타를 다섯 개씩 맞으면서 약간 어, 흔들리긴 했지만 위기관리를 잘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. 송은범 선수도 잘했는데 이제 피홈런이 하나 있었어요. 바로 이제 로하스한테 맞은 피홈런이 뼈 아팠다. 오태곤 선수가 이제 안타 중에 이제 한 홈런이 하나 있었어요. 쓰리런 포함해서 총 오 타점을. 로하스 선수가 첫 타석에서 솔로 홈런, 심지어 이제 두 경기 연속 홈런이라고 해요. 엘지는 이제 멀티 안타가 홍창기 혼자였는데 아쉽게도 본헤드 플레이가 하나 있었죠. 오늘의 핫포인트는 무엇이냐? 케이티 위즈 먼저입니다. 로하스 선수가 올해도 장난이 아닐 것 같다. 메이저리그로 이십일 시즌에는 노학수가 역수출되는 게 아니냐. 기록들을 보면은 십팔 시즌 사실상 골든글러브는 로하스 선수였는데 아쉽게도 뭐 잘 안 됐죠. 그리고 이제 십구 시즌 결국에는 골든글러브를 받아냈죠. 또 메이저리그 도전할 수도 있겠죠, 충분히. 그리고 두 번째, 불붙은 외야 경쟁입니다. 이제 강백호 선수가 일 루로 빠졌어요. 기존 일 루수였던 오태곤 선수는 외야로 빠지게 됐습니다. 외야는 이제 로하스가 한 자리 가고, 근데 로하스를 중견수로 이번에 안 쓸 것 같아요. 로하스를 좌익수로 쓰더라고요. 로하스가 이제 외야 한 자리, 그 다음에 이제 김민혁 선수가 한 자리, 강백호까지 원래 고정이었는데 강백호가 일 루로 가면서 이제 한 자리가 비는 겁니다. 이 한 자리에 이제 오태곤, 조용호, 배정대, 송민섭이 이렇게 가는 거죠. 조용호 선수는 작년에 거의 강백호 선수가 부상으로 빠졌을 때 엄청나게 잘해줬죠. 송민섭 선수도 괜찮게 해줬고, 배정대 선수는 타격 능력보다는 수비력이 더 평가를 높게 받는 선수입니다. 그래서 타격만 잘 한다면 배정대 선수도 충분히 주전 선수가 될 수 있고, 오태곤 선수는 오늘 또 홈런까지 치면서 오 타점까지 올리면서 좋은 평가를 받았을 겁니다. 예. 주전으로 또 급부상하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세 번째, 중계 보신 분도 아시겠지만 전 몰랐는데 하준호 선수를 몰랐어요. 하준호 선수 몰랐는데 머리가 이렇게 길렀더라고. 머리 <laughs> 깜짝 놀라서 머리 이렇게 길러가지고 왔더라고. 거의 엘지의 레전드 있죠, 이상훈 선수 해설위원님이지? 이장훈 해설위원처럼 머리 엄청 길렀더라고. 심지어 오늘 중계도 이상훈 해설위원님이 중계했거든요. 본인도 놀래가지고. <laughs> 근데 아쉽게도 머리만, 예, 짭상훈이었다. 하준호 선수가 영 점 이 이닝 오늘 던졌는데 볼넷을 네 개나 내줬어요. 심지어 연속 볼넷 세 개로 밀어내기 볼넷 한 점을 또 내줬어요. 제구가 좀 안 좋더라고요. 오 년 만에 다시 투수 전향을 한 거라고 해요. 계속 투수만 했던 선수가 아니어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제구가 좀 필요하다. 외모는 뭐 합격이야. <laughs> 외모는 합격이야. 아우, 머리 끝내주더라고. 엘지 트윈스의 핫포인트입니다. 첫 번째, 송은범 가너냐, 개막전 이 선발 합격일 것이냐. 일단은 류중일 감독님께서 윌슨과 켈리는 개막 삼 연전에 등판이 어렵다라고 해요. 뒤늦게 이제 외국인 선수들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자가격리 이 주가 있었잖아요. 훈련을 아예 못했어요. 그러니까 아직 준비가 안 된 거. 그래서 류중일 감독님은 일 선발은 당연히 차우찬으로 이미 확정 발표를 냈죠. 두 번째 송은범을 낼 것 같다라고는 예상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오늘 괜찮게 던졌다고 뭔가 평가하기에는 조금 애매해. 이 이닝밖에 안 던졌고 또 실점을 홈런 하나 맞았기 때문에. 그래서 어, 청백전의 성적을 제가 찾아봤는데 청백전은 네 경기 던져서 평균 자책점 일 점 삼팔이다. 괜찮게 던졌어요. 그래서 아마 송은범이 이 선발로 합격점을 받을 것 같다라는 거. 두 번째는 이 군급 선수들의 아쉬운 플레이가 있었습니다. 홍창기 선수의 주루사가 있었어요. 아웃카운트를 본인은 투아웃이라고 생각을 하고 계속 뛴 거야. 근데 이제 원아웃이었죠. 어이없는 홍창기의 주루사가 있었고요. 홍창기 선수가 사실 이 군에서 여포라고 해요. 이 군에서 뭐 정말 삼 할 사 푼 막 삼 할 삼 푼 막 이렇게 치는 선수인데 좀 안타깝죠. 손호영 선수의 실책이 있었습니다. 일 루에 평범한 땅볼이었는데 그거를 좀 빠뜨렸어요. 이거 두 개 외에도 이 오른쪽에 제가 사진으로 준비한 세 명의 선수가 모였는데 공을 놓친 거지. 폴플레이가 제대로 안 된 거예요. 좀 아쉬웠어요. 그 다음에 세 번째, 이제 일 차 지명 이민호 선수가 있었어요. 오늘 그 오태곤 선수한테 홈런을 맞았죠. 그래서 엘지는 오늘 좀 많이 아쉬웠다. 예. 득점권 찬스를 살리지 못한 것도 아쉬웠고, 이렇게 수비 이 군급 선수들의 좀 아쉬운 수비 플레이도 아쉬웠고. 이천이십 프로야구 오 강 오 강을 함께 알아보도록 할 건데, 이천이십오 강 후보 야구인 오십 명이 선정한 오 강 후보입니다. 최다 득표는 뭐 말할 것도 없죠. 어우두 두산이 사십구 표로 제일 많이 받았고요. 다음 작년에 거의 우승할 뻔했던 그 정도의 무서움으로 치고 올라왔던 키움이 사십팔 표, 한 표 차이. 두산과 키움은 여러분들에도 이견이 없을 겁니다. 다 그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. 삼 위는 이제 엘지입니다. 그 다음이 에스케이, 그리고 엔씨입니다. 나는 에스케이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했어요. 강력한 선발 원투펀치였던 김광현이 빠졌고, 산체스도 빠졌고, 이제 외국인 두 명 다 새로운 외국인 선수들이고, 이제 김광현 선수가 빠지고 김태훈 선수가 이제 선발로 전환하면서 들어왔어요. 그래서 에스케이가 마운드가 확실치가 않다. 그래서 이 한 자리는 열려있다. 내 생각에는 이제 두산, 키움, 엘지, 엔씨는 이제 오 강 후보라고 저도 생각이 똑같이 드는데, 오히려 저는 엔씨보다 에스케이가 조금 힘들 수도 있다 라는 거. 나머지 한 자리는 정말 다 열려 있는 거예요. 오 위 정도는 누구나 다 마음먹으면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, 여러분들. 이렇게 해서 제가 앞으로 이제 시간이 될 때마다 이제 준비를 해서 하루에 다섯 경기가 있잖아요. 이렇게 해서 다섯 경기를 준비해볼까 합니다. 여러분들 어때요? 좀 괜찮은 것 같나요? 이렇게 말로도 설명을 하고 응원가도 다음부터는 좀 틀어볼까 해. 좀 나 혼자 떠들면 좀 심심하니까 응원가도 틀고, 어, 이긴 팀 기-, 위주로, 이긴 팀 위주로 응원가 트는 거지 막. 아, 두, 두뽕이 막 차오른다. 라 케이티위즈 영원하리라. 그러면은 오늘 리뷰 그리고 라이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여러분들 굿밤 하시고 늦게까지 열한 시가 넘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, 시청자분들 너무 감사하고요. 그럼 저는 또 다음 라이브와 영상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